근데もう2024年になったけど、今年の目標とかある？우리 목표는
그러면은 유튜브적으로는 목표가 있어?
유튜브?
짠!
잘 먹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근데
음,
もう2024年になったけど、
음.
今年の目標とかある？
그치, 목표?
응.
그럼 있지, 있지.
뭐가 있어?
일단 내 개인적인 거? 내 개인적인 건 일단 아, 일적으로 좀 더 공부를 해볼까 하는 거 있고, 좀 언어적으로도 영어, 일본어 좀 더 공부하고 싶은 생각도 있고, 그리고 뭐가 있지?
음, 음.
아, 운동을 좀 해야 돼.
<laughs>
이제 내가 그 홍콩 가기 전 딱 그쯤부터 운동을 하루도 안 했어가지고,
음, 음,
그래서 이제 다시 운동을 좀 못해도 일주일 3, 4일이라도 운동을 해야겠다는 생각하고, 그리고 좀 올해는 마이니치잖아.
음, 봐.
그때 뭐 일기를 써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는데
음.
아직 안 했네.
<laughs>
그리고 뭐가 있냐? 아, 좀 더 이 동영상 편집을 조금 더 제대로 공부하고 싶은 거?
음,
그 정도인가? 개인적인 거는?
많아네.
일단 많이 해서 한 분だけ됐기 때문에.
음, 음, 음.
아, 맞아, 맞아. 하나 더 있다. 취미를 만들고 싶은 거. 근데 아직 뭘로 할지 모르는데,
아, 피아노나?
근데 그거는 개인적인 거 말고 같이 할 수 있는 거. 응, 응.
아,
유리코는 개인적인 목표가 있어?
개인적인, 일단, 건강.
아, 그치, 건강. 그건 왜 개인적으로 해? 이션이시다. <laughs>
한국어.
음,
한국어 공부. まあ、結婚して2年経ったから、근데 한국 사람이랑 결혼했으니까 하고 싶은데, 작년은 일이 바쁘고,
음, 그치. 일도 바쁘고.
근데 올해는 바빠도 귀찮아도 열심히 공부하겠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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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<laughs>
<laughs> 引っ越ししたら通勤時間が長くなるから、その通勤時間も有効に使って、なんかちょっと勉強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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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런 생각해요.
음. 그러면 우리 같이 하는 목표 같은 거 생각한 거 있어?
같이 하는 건 なんだろ
음. 아, ちょっと危ないね. 바로 바로. 저 오실이. 아, 잠깐만.
う。うん。
엄마가.
うん、一緒に動画でいる。あ、バロンの目標も聞かないと。
바로는
うん。ダイエット。
바론 올해 목표는 뭐야? 너도 카메라 보고 얘기해. 응?
痩せ たいですって。
목표가 뭐야? 여기 야세타이 です。
病院の先生に中年脂肪って言われました。 <laughs> 많이 먹었어요。ダイエット열심히。 <laughs> ダイエットします。
<laughs>
우리 목표는
우리 목표는 우리 건 뭐가 있어?
健康以外で。
마, 健康から.
あ、でも健康に関して言ったら、
응, 응.
なんか散歩でもウォーキングでもいいから。まあ、나는 운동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니까.
내 호카와 목표 난 가루?
맞지?
음, 좀 引っ越ししたいってことも二人の目標だし。
うん。そうだね。
그러네. 나도 건강 그리고 2匹も健康だし。
二人の趣味は何がしたい？
나趣味 원래는 피아노 생각했었잖아, 우리. 근데 유리콘 그래도 좀 했으니까 뭐, 음, 난 옛날에 했어도 기억이 안 나서 데키르까나?
옛날에
뭐 나는 우리끼리 해도 할 수 있는 거면 피아노도 괜찮은 것 같아.
음. 친한 친구가 선생님이라서.
그치.
음.
사야가 선생님이니까.
夫婦で一緒にする趣味ってどんなのしてるんだろう、みんな。
근데 우리는 뭐 작년에는 요가 했었잖아.
あ、そうだね。
작년에 요가 했었고.
うん。
근데 요가는 기회 되면 다시 하고 싶긴 한데.
うん、나도バレは。
발레? 아, 기회 되면? 기회 되면? 뭐, 기회 되면? 음. 뭐 피아노 같은 것도 좋고 산책하는 것도 좋고 취미로.
うん。
피아노 사자.
피아노? 네? 피아노 사자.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유튜브적으로는 목표가 있어?
유튜브?
응.
登録者とか。
뭐 난데 뭐.
そうだね。まあでも登録者はまあ増えたらいいけど、何人とかはちょっと。
음. 그래도 그게 안 되더라도 목표니까 그냥 우리의.
5000人。
나는 있지만
할 수 있어?
그래도 1년 남은 거니까 지금부터.
そっか。
유튜브적으로는 그냥 내가 좀 더 편집 잘 할 수 있어서 우리 여행 갔던 영상이라든지 이런 거 더 예쁘게 편집할 수 있으면 좋으니까 그것도 어떻게 보면 유튜브적인 목표고. 엄청 많네 생각보다. 어쨌든 근데 건강이 제일 중요하네.
うん。大事大事。
올해도 열심히 하자.
올해도 열심히 하자.
그래, 열심히 하자.
그래. 오늘은 여기까지.
<laughs>